야, 좀 쏴라 너. 씨발, 애가 도덕이 없네. 야, 난 좀 쏘는 줄 알았지. 네가 이 쌍놈의 새끼야.
아니야.
댓글이 너무 지저분하다. 원초적이다.
아, 예.
선생님 뭐 이런 채널 보세요?
대체 아이들한테 왜 보여주냐고 함.
이렇게 말씀을 애들이 말을 하는데.
이거 전형적인 동사무소 면사무소 와가지고 시부레 내가 지금 내는 세금이 얼만데 내 민원을 해결하, 이게 전형적인 악성 민원인 마인드 아닙니까 이거? 내가 그런 말 하는 놈 치고 내가 세금 많이 내는 놈 본 적이 없어 인생 살면서 내가.
저는 종교인인데요.
종교인이요?
네.
어떤 종교?
천주교 신부인데요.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자, 말씀하세요.
저는 종교인인데요.
종교인이요?
네.
어떤 종교?
천주교 신부인데요.
아, 신부님. <laughs>
원래 구원은 모든 사람한테 열려 있지만은 본인이 구원받기를 거부하면은 답이 없단 말입니다. 싹 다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올차단해야. <laughs> 신부님이 이 새끼 구원은 하면 안 된다.
야, 엄마가 차단이면 신부님도 갖다 버리려고 하냐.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의 구원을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다른 사람의 구원 기회를 이 새끼가 막을 수 있으니 얘는 그냥 사탄으로 규정해야. <laughs> 아, 열애를 시켜야 된다. 아, 근데 신부님은 제 방송을 왜 보시는 거예요?
님 치즈 1000개.
맨 처음에 본 거는 기독교의 역사 때문에
종교 쪽에서도 욕먹을 정도면 얼마나 악질인 거냐
예.
옛날에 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키키키윽.
아, 예, 예.
이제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친근하게 할까 하다가
아니, 근데 그거 설명해도 돼요? 아, 아이들에게 좀 그 유리하게. <laughs>
이야기가 아니고 좀 알아듣기 쉽게
아, 예, 예, 예. 알아듣기 쉽게. 아, 예, 예. 맞죠, 맞죠.
하다가 메기를 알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아니, 근데 그 기독교의 영상이 신부님 입장에서 시험에 드는 영상 아닌가요?
편하게 봤는데요.
아, 편하게 보셨다. 알겠습니다. 성령의 힘으로 퍼플헤어피쉬를 처단해야 한다. <laughs> 채팅창이 많이 불나네요. <laughs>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목소리 들리시나요?
예, 예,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불교 신자인데요.
슈퍼챗 2,000원. 신부님 주특기가
불교 신자요?
<laughs> 네, 저 불교적 관점에서 참여해 주시면
테마이신가 보네.
아,
자비를 실천하시고 간다효님의 업의 순환을 끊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업의 순환고리를 끊어야. <laughs> 자, 치치찌개 닉네임 한량님. 부처님 피토하는 소리 하지 마라. <laughs>
저는 그런 의미로 아프리카에 푸는 것을 제안하고 싶은데
아프리카 TV에 풀어야. 아, 이것도 뭐죠? 왜요, 왜요?
아프리카를 안 보고 제 동생이 열심히 보거든요.
아, 어차피 나는 아프리카 안 봐.
아프리카로. 간다효님을. <laughs> 제 동생이 매번 아프리카로 보고 있어가지고.
아, 친동생은 아프리카로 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달콩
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군인이고요.
신부님 이미 별풍선
아, 군인. <laughs> 군인으로서 얘기해 주세요. 군인으로서.
아, 군인으로서는 그냥 즉각 차단해야죠.
아, 주적이다.
네, 주적이지.
아, 주적. 여보세요.
네, 저는 그 공익이고요.
아, 말씀하세요. 공익으로서.
퍼플님은 그 닉네임 자체가 하나의 전자발찌로서 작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유튜브에 풀어가지고
아, 유튜브에 풀어야 된다. <laughs> 아니 근데 아프리카 TV랑 치지직이라고 뭐 못 알아보는 건 아닌데.
자정작용이라고 하죠 이제.
아, 뭐 같은 말이네요. 자, 다음 분. 네, 어서 오세요. 말씀하세요.
동경에 살고 있는 간다효님과 이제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도쿄에서 정외과 전공 중이다.
나무를 숨기려면 숲에 숨기고 사람을 숨기려면 사람 속에 숨겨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이제 유튜브에 숨겨야 하지 않나.
예. 숲에 나무 한 그루 넣어봤자 티 안 난다. 예예, 말씀하세요.
저는 1월 1일부터 실직자가 된 사람입니다.
예.
제가 회사를 잘린 이유가 있으면 다 잘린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잘리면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아, 그거를 아, 네네.
네. 그다음에 원래는 한 번 잘린 회사에는 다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예예.
백구코리아님 슈퍼챗 2,000원.
간다효 공화국 헌법재판관 뽑는 거 어떻습니까? 유튜브 3명, 트위치 3명, 아프리카 3명.
오늘 그럼 뽑아보죠. 헌법재판소 말고 간다효 공화국 연방최고법원, 연방최고법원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최고법원의 재판관 이제 9명, 그중에 이제 6명은 간다효가 이제 협의하에 정하면 되는 거고, 일단 그중에 유튜브에서 2명, 아프리카 치지직에서 협의하에 1명인데, 일단 유튜브에서 네임드라고 얘기되는 사람들 일단 2명 그 유튜브에서만 채팅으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탁성형님 일단. 야, 아이 장난하나 이씨. 썬드리즈, 아, 수심사장님, 왕작가, 아이 못덕자, 수원생공자, 아, 호미행님님. 자, 지금부터 내란수계 행위 퍼플 헤어 피쉬에 대한 사면복권에 대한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들 의견 말해주세요. 일단 호미행님, 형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곳은 풀어줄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실속적으로 착취하거나 아예 기록 말살을 해야 됩니다. 아, 사면 멤버십하는 기록 말살. <laughs> 도계자 영상 받고 한 곳만 풀어주자. 아, 유튜브에서 호흡기 달아주면 좋을 것 같다. 수프리카 또는 메간 채널 중 한 곳을 풀어줘도 좋을 것 같다. 야, 일단은 헌법재판관 그 소장으로서 말씀드립니다. 국가재건 그 최고회의에서는 퍼플헤어 피쉬를 유튜브 한 곳에서 풀어주는 것이 좋겠다는 입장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저와 수원생공자, 신바 태권소년, 호미행님은 이 의견을 따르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 혹시 이 5명 중에 생각이 다른 분 있으신가요? <laughs> 자유롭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의가 없네요. 저희 5명은 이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한 명이 잠수입니다. <laughs> 태권소년. 이거 6인 동의로 가는 건가? 아, 6인 체제냐? <laughs> 잠깐만요. 그걸 생각을 못했네. 씨발. 간다효 공화국 2025년 1월 1일 새해 임시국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이번 안건은 헌법재판소법을 상정하여 국가재건최고회의의 직권으로서 상정한 법안입니다. 우선 헌법재판소에서 판결될 때의 재판관들의 정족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정족수 5인, 그리고 가결, 기각, 판결 정족과 그러한 것들도 5인으로 잡겠습니다. 저희 간다효 공화국은 대한민국이 아니기 때문에 6인 체제로 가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반대 투표가 있으시거나 토론자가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간다효 공화국 국가재건최고회의의 직권으로서 간다효 공화국 헌법재판소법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일단 그 유튜브 대표분들, 수심사장님, 모떡좌님, 유튜브에 안착시키는 것 별로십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모떡좌님은요? 유튜브보다는 숲의 정착. 아, 네네. 아프리카 TV 대표님, 탁성이 형님, 숲 원하시나요? 숲 건들지 마시죠. 아, 그러면 유튜브 어떠신가요? 아, 네네. <laughs> 채팅 매니저로서 퍼플 유튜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잠시 소란이 있었네요. 자, 저 수원생공자님 다시 얘기해 주실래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laughs> 아니, 성탁형님 잘 생각해. 나는 찾아가. <laughs> 아니, 01년생 같아. 89년생 잘 생각해. 난 찾아가. <laughs> 뭐죠 이거? 아, 역시 아프리카 TV 대표. 예예. 90년생 김태원 사장님 진짜 저급하시네요. 찾아가다녀. <laughs> 90은 빠지세요. 아, 자, 치치지게 대표 썬들이 임부천의 전통문화입니다. <laughs> 각자 본인들의 입장에서 열심히 <laughs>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요거를 일단은 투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익명투표입니다. 그럼요. 저희 간다효 공화국이 그래도 국정원과 같은 정보기관들이 일을 잘해요. 그냥 하는 말이에요. 자, 투표 결과 유튜브에서만 사면하자 5명, 아프리카 TV에서 사면하자 2명, 아예 사면하자 1인으로서 퍼플헤어 PC를 유튜브에서만 사면하는 것을 저희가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퍼플헤어 PC가 메일이 왔습니다. 위대한 간다효 수영님, 그리고 존경하는 간청단 여러분, 여러분의 그 뜻 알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면 저는 돈을 내지 않았다는 간다효님의 말에 단지 돈을 낸 적이 있다는 소리를 한 것뿐 돈을 냈으니 차단을 풀어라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정기적으로 멤버십 가입을 하여 맛소금 배지까지 얻은 사람으로서 수금 용도는 다 했다 생각합니다. 또한 신부님, 스님, 저의 마음속 예수님과 부처님이 저를 용서하셨다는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저를 죽인다고 그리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본인들부터 달라져요. <laughs> 진짜 얘는 정치인하면 진짜 못할 것 같아. 민심을 받을 수가 없어 얘는 진짜. 위대하고 존경하는 간청단 동지들께 드림. 아, 예예. 자, 퍼플 헤어 PC 본계정만 사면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었습니다. 자, 퍼플 헤어 PC님 채팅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아 내가 왔다. <laughs> 아, 이렇게 사면이 됐네요. 근데 저도 궁금해요. 오늘 1월 1일인데요. 저 새끼가 며칠을 버티고 <laughs> 다시 차단될 것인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도 아프리카 TV와 치지직 분들, 그리고 특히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헌법재판소의 유튜브 추천 헌법재판관은 수심 김태원 사장과 모떡자입니다. 결국 그들을 포함한 결과로 퍼플헤어 PC가 유튜브에서 사면 복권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 헌법재판소 개개인의 탓이 아닌 전체의 회의 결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를 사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 개인 인간간다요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이자 헌법재판소장으로서 불가피하게 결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라고 다수결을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법을 존중하고 법을 따라야 합니다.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를 전혀 사면하고 싶지 않았다. 이 진정성 있는 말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메기 인생동반자 저키 메기 후원자 러블리 20 카노넨 은빛마술사 비장 비오하니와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